Hello everyone! 안녕하세요. 시도영어입니다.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필리핀의 보홀에서 인사드리고 있어요. 오늘 이야기를 같이 나눠볼 여행에 관련된 단어, 오늘의 단어는 바로 passport예요. Passport 이거 무슨 뜻이죠? 바로 여권이란 뜻이거든요. 왜 여권이란 단어가 이렇게 passport가 됐냐면요. Pass라는 건 지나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인 거 아시죠? Port는 원래 항구예요. 그런 항구, 하늘로 난 그런 항구를 지나칠 수 있게 해주는 거, 다른 나라를 패스할 수 있게 해주는 거, 그렇기 때문에 여권이 passport라는 영어 단어로 정해지게 되었습니다. Passport 역시나 뭐 수첩이나 물건에 붙여진 이름이기 때문에 명사로 볼 수가 있고요. 셀 수가 있는 게 맞습니다. 그러나 보통 your passport, my passport라는 식으로 소유격을 붙여서 이야기를 많이 해주겠죠. 그리고 역시나 또 명사이기 때문에 airport와 마찬가지로 주어, 목적어, 보어 자리 다 들어갈 수가 있어요. 그럼 이 영어 단어 어떻게 쓰면 좋을지, 어떻게 발음하면 좋을지 같이 예문으로 만나볼게요. Can you show me your passport? Can you, 너 해줄 수 있니? Show, 보여줄 수 있니? Me, 나에게 your passport라는 식으로 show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들어왔어요. Show라는 동사는 사형식으로 쓰일 수 있는 동사거든요. 누구에게 뭐뭐를 보여주다 라는 식으로요. 여기에서 목적어 두 개 자리가 나열이 되는데 목적어 두 개니까 명사, 대명사 다 둘 다 들어갈 수가 있고요. 첫 번째 목적어 자리에는 me라는 목적격이 들어갔고 다음에 my passport라는 명사가 들어갔으니 문법적으로 맞네요. 나중에 문장을 만드실 때 이걸 참고하시면 좋겠죠. 이번에는 발음으로 익숙해질 시간입니다. 우리 세 번 연습해 볼게요. 따라해보세요, 꼭. Can you show me your passport? Can you show me your passport? Can you show me your passport? 이번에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한국말 문장 하나 드릴게요. 요거 듣고서 영어 문장 만들어 보세요. 나 여권 잃어버렸어. 나 여권 잃어버렸어. 이거는 오늘의 예문보다 더 쉽게 영어 문장이 만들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 이거 만들 자신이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댓글 한번 남겨보세요. 그럼 우리 다음번에도 여행할 때 아주 유용한 영어 단어들과 함께 만나요. 안녕!